농촌 고령화와 노동력 부족은 우리 농업의 경쟁력을 해치는 걸림돌인데요. 최근에는 농업에 인공지능과 로봇 등 최첨단 기술이 접목되면서 노동력 대체는 물론이고 생산력까지 높이는 놀라운 진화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창익 기자입니다.
로봇이 시설 하우스 안을 분주하게 움직이며 토마토의 색을 일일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익은 정도를 색깔로 파악해 6단계로 세분화된 정보를 제공하는데 국내 내수용과 후숙이 필요한 수출용을 구분할 때 유용한 생산량 예측 로봇입니다. 사과 농장에서는 열화상 카메라가 잎의 온도를 측정하고 땅속 센서는 토양의 수분을 점검합니다. 인공지능은 여기에 기상 데이터를 더해 물 주는 시기와 양을 결정합니다. 작물의 수분 스트레스를 진단해 자동으로 물을 뿌려주는 스마트 관개 시스템인데 세계 최초로 농촌진흥청이 개발해 보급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농업 노동력 부족에도 대응을 하고 또 물 사용량을 줄여가지고 가뭄에 대한 효과도 있고 또 적정한 때 적정한 양의 물을 줌으로 인해서 생산량과 생산되는 과실의 품질을 높이는.
농촌진흥청이 개청 60주년을 맞아 농업의 현재와 미래를 살펴볼 수 있는 농업기술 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병해 진단의 합수는 12만 정도.
박람회는 8개 각 주제관마다 다양한 혁신 기술의 결과물들이 전시되고 있어 진화하는 우리 농업의 현 주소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실제 파종부터 수확까지 농업을 간접 체험하거나 트랙터나 경운기 같은 농기계를 안전하게 운전해보는 가상현실 공간도 마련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처음 하다 보니까 약간 조작은 좀 어려운데 진짜 운전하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농업인들에게는 최신 농업 기술을 전하고 일반인에게는 우리 농업의 미래를 확인시켜줄 박람회는 이번 주 토요일까지 사흘간 열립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